정글이네, 정글. 오늘 제가 찾아준 곳은 송풍저수지에 왔습니다. 아, 우와! 벌레웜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멀어. 그렇지. 잉어성님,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잉어성님. 잉어성님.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배스가. 와, 크어, 커, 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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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딱 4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 보니까. 예, 안녕하세요. 앵글랭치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준 곳은 산 좋고 물 좋은 되게 애증의 필드죠. 진안에 있는 필드를 보시면 그렇게 규모가 큰 저수지는 아닌데 거의 다 그냥 벽이에요, 벽. 절대 카약이나 뭐 보팅이 아니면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필드입니다. 또 슬로프가 열악해서 지금 저도 이 제방에서 통해서 내렸거든요, 카약을. 네, 그래서 올 때는 약간 좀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되는데, 이 필드의 특징은 물이 굉장히 맑아요. 지금 비가 와서 약간 물이 뒤집어졌는데 물이 아마 전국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아, 여기 일본 그 동영상에서 보던 그 필드 아니야? 할 정도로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또 수심도 굉장히 깊습니다. 이 필드 자체가. 수심이 아마 여기가 제방권인데, 아, 엄청 깊어요. 한 20m 될 거예요. 아, 저에겐 되게 애증의 필드예요. 제가 여기서 낚시를 되게 많이 했었고 처음으로 런커를 잡은 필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 낚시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시작할 루어는 럭키크래프트의 탑워터 세미입니다. 얘가 그렇게 파장이 크진 않은데 굉장히 좀 사실적인 베이트 피시가 도망가는 움직임에 가깝기 때문에 맑은 필드에서는 청각적인 것보다 시각적인 어필을 할 수 있는 루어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표층 수온이 내려가서 대부분 다 위쪽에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럭키크래프트의 세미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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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네요. 아우, 우와, 크다 크다 크다. 크진 않은데, 오, 제법인걸. 사이즈가 아니네. 작지는 않네. 힘센 거 봐. 나이스. 와우. 세미로 일반적인 배스 사이즈의 배스가 나왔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잠자리 구경하느라 넋을 잃고 있는데 갑자기 아주 강력하게 그냥 빡! 루어를 죽일 듯이 때려 죽일 듯이 덮쳐버리는 배스입니다. 아, 오늘 좀 topwater가 될 듯 안 될 듯 한데 일단 빠르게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한번 다음 루어를 결정을 해봐야겠어요. 나이스. 해 떴네. 해 떴으니까 topwater도 하면 되긴 되겠지만 더 좋은 채비를 한번 생각을 해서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개뜨거. 채비를 변경했습니다. 스피닝 태클로 네드리그. 이제는 많이 유명해져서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지그 헤드 달린 네꼬리그랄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아니고 되게 딱딱한 움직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그 딱딱한 움직임에 배스들이 반응을 잘 해요. 그 움직임 자체가 약간 죽은 물고기를 연상을 시키는 것 같아요. 네드리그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씨, 물었다, 물었습니다. 어이구야, 제법인데. 제법 사이즈가 됩니다 이번 거. 일로와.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이제 와, 이제 와, 이제 와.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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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친구야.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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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어? 야, 씨, 안 돼. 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이 아쉬움, 안타까움. 와, 눈앞까지 왔는데 그 한번 딱 잡았다 들기만 하면 되는 그걸. 방심하지 마라 행진아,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오셨는데 작습니다. 뚝 받아먹었어요. 작지 않다. 작지 않은데? 앞에, 앞에, 앞에 좀 가서. 이번 건 놓치면 안 되니까 좀 앞에 가서 천천히 랜딩하자. 뜰채로 떠야 돼 이거. 올라와, 올라와 친구야, 올라와. 우와, 크다. 라인 탈 수 있으니까 드랙 조절. 좋아요 씨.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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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사자다, 사자. 사자야, 사자, 사자. 일로 들어와, 일로. 글로 그쪽 말고 일로. 우와, 나이스. 예. 채색도 좋고 빵도 훌륭하고 떨어질 때 꿀떡 하는데 약간 좀 꿀떡이 더러운 꿀떡이어갖고 얘는 또 작구나 했는데, 아, 더 큰 녀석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나이스. 잠자리 저것도 아주 신났구만. 신났어, 아주 신났어. 둘 신난 거 봐 둘이. 아유, 꼴 보기 싫어. 벌레를 이 친구들이 아까부터 계속 주워 먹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알았어, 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감을 잡았는데 지금 배스들이 잠자리들이 지금 신나가지고 자기들끼리 결혼하고 막 둘이 올라타서 날아다니고 난리가 났거든요. 부러워서 지금 아까부터 그걸 잡아먹으려고 점프하는 걸 봤습니다. 그 마음 내가 너무나도 잘 이해하기 때문에 벌레웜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솔로로서의 그 분노 내가 10분 이해하지. 내가 너무 잘 이해해 얘들아. 그래, 내가 이해해. 옆에 뭔가 왔네요. 이렇게 작아. 작은데 힘을 왜 이렇게 잘 써? 우와 씨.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아오키무시로 한 수 더 했습니다. 솔로들의 분노. 내가 네 맘 다 이해한다. 얼마나 화나니 잠자리들끼리 서로 올라타고 난리를 치고. 알았어, 알았어. 내가 네 맘 다 이해해. 이 루어 버전이 세 가지인데 제가 쓰고 있는 건 미드 버전이고요. 작은 거는 되게 좋은데 내구성이 떨어지고 큰 거는 매미입니다. 매미. 그래서 미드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Lay down, 그러니까 나무 같은 게 이렇게 튀어나왔고 밑에 그늘진 포인트들 있죠. 그런 데가 좋습니다. 아예 그런 데 있는 배스는 이런 거 먹으려고 그런 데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갖고 땡 잡았네? 하고 그냥 바로 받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되겠죠.
와, 멀어. 그렇지. 아, 젠장. 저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오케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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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이야, 기가 막히게 설린다 오늘 진짜. 이것들이 뭘 이렇게 잘 터는 거야 다들. 이 바늘 다 닿으면 안 돼. 아니야, 네가 제대로 훅 세트을 강하게 안 해서 진짜 세게 빡 훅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었습니다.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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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건져야 돼. 진짜 바늘 바꾸겠습니다. 작은 down shot, drop shot hook 같은 거 wacky hook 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네, 오리지널 아오키무시가 훅을 이렇게 세팅을 하거든요. 작은 버전이 똑같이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아. 훅들이 됐구만 드디어. 어우, 드디어 드디어 그래도 뭐라도 좀 건져보네. 심지어 크다. 아오키무시 와우기모찌. 나와 나와 나와. 아, 센 거 봐 이거. 아, 힘센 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힘쓸 정도의 사이즈는 아닌데, 야 진짜 2500번에 드래그를 이렇게 잠궜는데 얘는 꼭 잡아내야겠다. 몇 번째 털리고 잡아낸 배스인데 이건 꼭 잡아내야지. 그만해 그만해, 거기서 털리면 안 된다. 오, yes. 네, 아오키무시에 나와버린 배스입니다. 야, 씨, 40 조금 안 되겠네요. 그래도 한 37, 8 되겠네. 아, 정말 잡기 힘들었습니다. 그놈의 바늘 세팅 때문에 그래도 오리지널 세팅으로 임기응변을 해서 한 마리 또 잡아냈네요. 이런 녀석들 지금까지 수도 없이 입질했는데 드디어 건드렸어요. 감격의 배스. 고맙다, 고마워. 우와, 씨, 오우씨, 어이, 뭔 놈의 이거가 이렇게 커. 이거 보이십니까? 여기 이거? 여기 이거 이 친구. 와, 엄청 크네요 진짜. 어우, 야, 이거 잉어성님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잉어성님, 잉어성님. 아니, 나 잉어성님 먹으라고 준 건데? 나 잉어성님 먹으라, 아니 잉어성님 먹으라고 준 건데 왜 네가? 아, 나 잉어성님 준 건데.
뺏기기 싫어갖고 자기가 먹는 나쁜 잉어 성님 잡았어야 되는데 나는 제압이 더럽게 안 되네. 스피닝 태클 쓰면 단점이. 으아! Yes. 잉어 성님 잡으려고 했던 건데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배스가 잉어 성님 먹으라고 준 거를 야, 잉어 네가 먹지 마 하면서 갑자기 나와갖고 빡 그냥 먹어버렸습니다. 당황했네. 난 잉어 성님 먹으라고 줬는데 갑자기 옆에서 뭐가 튀어나왔고 공격해가지고. 어쨌든 뭐 괜찮은 사이즈 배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이건 꼭 건져내야 돼. 와, 커, 커, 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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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거 같은데? 드래그을 잠가버렸습니다. 라인 터지든 말든 건져내야 돼요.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 그래. Yes. 네, 다 낚시가 끝나고 나오는 와중에 아오키무시를 캐스팅했는데 마지막에 드디어 좀 배스 같은 배스 한 마리 더 하고 가네요. 딱 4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를 보니까. 좋아. 4자 배스 마지막에 한 마리 하고. 그럽니다. 오늘 너무 많이 털렸는데 이 한 마리가 마지막 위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이스. 너의 그 잠자리를 향한 분노, 형은 다 이해해. 이것저것 루어 로테이션 해가면서 낚시를 했는데 중간에 여기 배스들이 이 듬성듬성 이렇게 올라와서 공격을 하는 걸 봤어요. 잠자리를. 그리고 또 이 물 표면에 있는 이 벌레들을 이렇게 잡아먹는 광경을 보고 제가 이 루어로 마지막에 선택을 하게 됐었는데 덕분에 눈으로 배스의 공격을 볼 수 있는 아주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벌레웜, 여름이 가을철에 벌레가 떨어져서 물 위에 떨어져서 죽어가는 시절에 이 벌레웜이 정말 잘 먹히거든요. 일본에서는 거의 이 시즌에 이 루어밖에 안 써요. 프로 토너먼트에 나가면 꼭 한 번씩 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앵글러 행칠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